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7월 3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3장 15절 말씀입니다. 레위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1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아멘. 민수기 3장은 레위 자손의 수를 세는 것에 대한 기록입니다. 레위 자손의 계수는 한 가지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다른 자손들을 계수할 때 30세에서 50세 사이의 남성들의 수를 계수하는 것과 다르게 레위 자손에 대한 계수는 1개월 이상 된 모든 남자들의 수를 계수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 28절 말씀을 보면 계수된 자로서 출생 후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레위인은 나이가 어리나 또 나이가 많으나 성소를 맡은 자가 됩니다. 이를 통해 레위인은 나이가 어리거나 많음으로 직접적으로 성소를 위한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자신들의 직무를 따라 늘 성소와 가까이 살아가며 성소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참여하게 됩니다. 세상에서의 일들은 일의 나이대가 지켜져야 합니다. 그러나 성소에서는 나이가 어리던지 많던지 모두 성소를 향해 나아가야 하며 성소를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이가 어리나 나이가 많으나 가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 시대의 레위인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에게는 성소를 가까이 하며 가능한 봉사를 즐겁게 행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레위인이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맏아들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은 레위인과 같이 우리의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장자로 부름받은 존재입니다. 그렇기에 성전을 가까이 하며 봉사하기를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장자가 두 배의 축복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두 배의 축복과 은혜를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장자로 부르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직분을 따라 성소를 가까이 하며 봉사하기를 즐거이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이가 어리나 많으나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성전을 향해 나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뜻을 온전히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